안녕, 생명과학부 십육 학번 장미연이야.
에너지화학공학과 일 학번 구본우야.
나는 인천대학교 내비게이션 도시행정학과 일칠학번 황도영이라고 해.
나는 걸어다니는 인천대학교 소비자아동학과 십칠 학번 김소영이라고 해.
너랑 나랑은 동아리 활동을 해가지고 좀 동방에 많이 있는 편이지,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저도 동아리방에서 보통 자거나 아니면 과제하거나 거의 보드게임 있어가지고 그걸로 친구들하고 같이 하다 보면 시간 진짜 빨리 가요.
아, 보드게임 괜찮다.
네, 보드게임 재밌죠.
응. 나는 짧은 공강 시간에는 그래도 다, 각 단과대마다 휴게실 있으니까 거기 휴게실에서 놀거나 좀 그런 건 있어. 대학생의 낭만을 실현하기 위해서 돗자리를 갖고 동아리 친구들과 나가가지고 같이 그 풀밭에 깔고 놀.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도시대잖아. 도시대는 이십칠 호관, 이십팔 호관을 쓰게 되는데 우리 이십팔 호관 일 층에 학생회실이랑 휴게실이 같이 있는 공간이 있어. 우리 도시행정학과 학생회실 바로 옆이 남학생 휴게실이어서 이제 과방이 가득 찼을 때 남학생 휴게실에 가가지고 자게 되는데, 남학생 휴게실 같은 경우에는 침대 이 층 침대가 총 여섯 개가 나눠져 있어가지고 점심시간이나 공강시간에 내가 많이 피곤하다 싶으면은 과방이 꽉 찼을 때 거기를 이용하는 편이야.
남아구 휴게실 별로 없는데 그거 진짜 너 꿀이다. 나 같은 경우에는 자연대 오 호관에 여아구 휴게실이 있는데, 근데 여아구 휴게실은 남아구 휴게실처럼 뭐 침대나 이런 거는 없- 없는데 베개랑 이불이 있는데, 근데 바닥이 진짜 뜨끈뜨끈해가지고 진짜 피곤할 때 가서 진짜 한 시간만 딱 자고 일어나면 온 몸의 피로가 다 풀리는 기분이라 가지고 뭔가 나도 자주 이용해가지고 다른 여아구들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남아구 휴게실 같은 경우는 이십팔 호관에도 하나 있지만 이제 십일 호관 복지회관에 되게 크게 되어 있는 남아구 휴게실이 있어. 그래서 이십팔 호관이 꽉 찼을 때는 십일 호관을 이용해가지고 잘 수 있다는 점 유념하면 좋을 것 같아.
여아구 휴게실은 이제 우리 학교에 다섯 개 정도나 있으니까 그냥 공강 시간에 자리가 비거나 하면 이곳저곳 가보면은 좋을 것 같아. 근데 무슨 우리 자는 얘기만 하니까 잠만 자는 학생 같지 않냐?
근데 더 중요한 점, 이제 잠만 자는 공간 외에도 이십칠 호관, 이십팔 호관을 쓰는 학생이라면 이십구 호관에 이제 미유카페라는 공간이 있는데 그 지하 일 층에 가게 되면은 반대편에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그런 데를 가면은 좋을 것 같아.
아, 지정단 쪽에 그래도 학교 주변에는 뭐가 없긴 한데 지정단 쪽에 뭐 피씨방이나 아니면 노래방 같은 데 있어가지고 노래방도 자주 갔던 것 같아.
거기 우리 지하에 노래방 코너 있잖아요. 그거 빌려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아, 맞아, 맞아. 어, 아, 어.
그것도 해도 재밌고 자전거랑 그런 것도 빌릴 수 있거든요. 그런 거 타도 재밌죠.
그리고 복지회관 이 층에 문화카페라고 해가지고 디비디를 볼 수 있거든? 너 가봤어?
오, 저 가봤어요. 거기 만화책도 있고 책도 많고 그래서 가기 좋죠.
맞아. 응, 시간 보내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어느 누구도 공부 얘기 꺼내진 않았다고. <laughs> 공부는 알아서.
아, 동아리는 동아리마다 그 모집 방법이나 기간이나 이런 게 다 달라가지고 동아리 연합회 에스엔에스 한번 참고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마
링크는 아마 여기 이렇게 띄워주시지 않을까.
클릭 클릭! 아, 너네 동아리 요새 어떻게 하고 있어?
저희는 뭐 기행 동아리인데 뭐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다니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근데 그래도 뭐 상시 모집이니까 언제 코로나가 끝나는 대로 아마 기행을 가지 않을까 싶어요. 누나는요?
맞아, 나도 연극 동아리여가지고 아무래도 모여서 하는 거다 보니까 못하고 있긴 한데 우리도 상시 모집이고 뭐 나이 상관없이 다 받아주니까 뭐 언제든 들어올 수 있지.
동아리 활동하는 게 되게 대학생활을 하면서 좋은 취미생활이 될 수 있으니까 저는 진짜 많이 추천해요.
맞아. 맞아. 공방 사용도 그렇고 진짜 선배들이나 모르는 과 사람들 만나는 것도 그렇고 난 진짜 대학 와서 제일 많이 얻어가는 게 동아리 생활인 것 같아.
맞아요. 인정, 인정.
응, 그치.
완전 인정.
소영아, 너 기숙사 살아본 적 있어?
아니, 나는 없어.
음.
난 넣어볼 생각조차 안 했었지.
아, 진짜?
아, 근데 또 보니까 되는 경우들 보면은 그렇게 학점 안 높아도 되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한번 넣어볼까 후회가 되기도 해. 넌 살아봤어?
맞아. 내가 그래가지고 기숙사를 일 기숙사, 이 기숙사 모두 다 살아봤거든.
어.
이제 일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교에서 가장 오래된 기숙사야. 근데 이제 일 기숙사 같은 경우는 이 인실과 사 인실 공간으로 나뉘는데, 이 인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방에 침대 두 개 놓여져 있는 그런 공간이고, 사 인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개 침대가 다 같이 쓰는 통합형 공간과 두 개 두 개로 나눠져 있는 분리형 공간이 있어. 이제 내가 살았던 공간은 사 인실 분리형이었는데, 사 인실 분리형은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되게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점이 있었지만, 샤워실이 조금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물이 줄줄 샌다는 점에서 맨날 우리가 물 난리였어가지고 물 치웠던 경험이 있어. 근데 일 기숙사만의 장점은 먼저 지었기 때문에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인다는 거야. 우리 학교 장점이 바로 바다잖아. 그 점이 되게 좋았고, 또 이제 헬스장을 가끔 가다가 갔던 적이 있는데 일 기숙사 헬스장이 진짜 커. 그래가지고 웬만한 아파트 헬스장보다 커가지고 자주 이용했던 경험이 있어서 진짜 웬만한 기숙사보다는 우리 학교 기숙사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
혹시 기숙사 팔러 오신 광고주 아니시죠?
아,
헬스장이랑 전망 이런 얘기하니까 호텔 얘기하는 건데.
어림없는 소리.
아 근데 우리 학교 기숙사가 정말 호텔만큼이나 좋은 곳이니까 멀리 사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까이 살아도 기숙사를 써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모두 다 지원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우리 학교 기숙사가 이제 일반 학우들도 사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잖아.
음.
어, 거기 두 가지 일 기숙사랑 이 기숙사 밥이 있는데 그 두 개 밥은 뭐가 달라?
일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식사가 천 원으로 나와.
어.
근데 이 저렴한 게 되게 부실하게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내 마음대로 그 반찬을 골라 먹을 수도 있고 퀄리티도 되게 높다는 점에서 나는 일 기숙사 식당이 좋았어. 이제 이 기숙사 식당은 그러면 안 좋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기숙사가 반찬이 되게 많이 나오고 고기 종류가 되게 많이 나왔어가지고 이 기숙사 식당도 가끔 가다가 자주 이용했었던 것 같아.
천 원이면은 이제 학생들이 막 아침 해먹기도 힘들고 그런데 그냥 천 원 그냥 주고 사 먹으면 완전 가성비 좋겠다.
그치, 그치.
그러면 너가 기숙사를 살아본 선배님으로서 뭔가 기숙사를 갈 때 이거는 진짜 꼭 필요하다 이런 꿀팁 같은 거 있어?
음, 일단 첫 번째로 멀티탭을 챙겨라.
어.
내가 항상 멀티탭이 없어가지고 이제 침대 옆에 있는 콘센트만 사용하고 하는 경우가 많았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콘센트를 챙겨와서 보조 배터리도 충전하고 노트북도 충전하고 그 다음에 독서등도 켜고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이제 기숙사 신청할 때 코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흡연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이제 체크할 수 있는 난이 있단 말이야. 룸메이트 매칭을 안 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것들에 해당해서 룸메이트가 매치되기 때문에 그걸 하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로 내가 원하는 사람이랑 같은 방을 쓰고 싶다면 룸메이트 신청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아무래도 나는 이제 중고등학교랑 제일 다른 게 뭐 학점이라던가 수업 방식이 제일 헷갈리고 힘들었던 것 같아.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일 학년 일 학기 때까지는 열심히 해가지고 과에서 삼 등을 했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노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망해가지고 십삼 학점만 이수했어가지고 내가 이제 막학기 다가와서 이십일 학점 듣고 막 이랬었단 말이야. 그런 게 조금 되게 특이했었던 것 같아.
보수하느라 힘들었겠어 아주.
맞아 맞아. 되게 너무 힘들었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입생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꿀팁! 일 학년, 이 학년 때 전공 과목이랑 교양 과목 많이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이제 일, 이 학년 때 듣지 못했던 과목을 삼, 사 학년 때 듣게 되면은 자격증 준비라든지 아니면 기사시험 준비, 그다음에 영어 준비라든지 어학 준비 때문에 많이 힘든 부분이 있어서 아예 일, 이 학년 때 학점을 많이 들어놓고 삼, 사 학년 때는 여유 있게 학교 다니면서 그런 것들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이 학년 때 미리 듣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삼, 사 학년 과목을 이 학년 때 들었었던 경험이 있어. 근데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학점이 더 잘 나오고, 사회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년이 상관없는 경우가 많잖아. 그래서 더 많은 이제 지식을 넓힐 수 있다는 점에서 그렇게 신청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진짜 미리미리 들어놓는 게 공감인 게 나도 일, 이 학년 때 동기들보다 전공이랑 교양 과목을 더 많이씩 들어갔는데 지금 막학기 돼서 졸업할 때쯤 되니까 취업 준비라던가 아니면 다른 대외 활동 같은 거에 시간 투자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러한 다른 활동들을 더 많이 해볼 수 있어가지고 미리미리 들어놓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
또 하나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졸업학점인 것 같아. 졸업학점이 이제 교양학점이랑 전공학점, 그다음 일반 선택학점으로 나뉘잖아. 근데 이 교양학점을 잘 신경을 안 쓰고 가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가끔 학점을 초과하거나 그런 사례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
맞아, 뭔가 그 친구 누군지 알 것 같아. 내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전공학점이랑 교양학점을 처음부터 계산을 해가지고 선택해서 듣는 게 진짜 그럴 필요가 꼭 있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학번이랑 학과마다 졸업학점들이 다 다르니까 우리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찾아보는 게 가장 정확하거든. 그러니까 꼭 한 번씩 찾아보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좋을 거야.
맞아. 나처럼 일 학년 이 학기 때 십삼 학점 들어가지고 이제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돼가지고 이십일 학점 이렇게 초과돼가지고 듣지 말고 미리미리 신입생 때부터 준비하자고.
근데 이런 애들 꽤 많다.
맞아.
나는 딱히 관리한 건 없고 그냥 우리 과 커리큘럼대로 그거대로만 따라갔더니 거의 이제 마지막 학기만 남아서 다음 학기는 이제 천천히 공부하면서 취준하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나는 전과를 해가지고 전과하기 전 학점, 전공 학점들이 다 일반 선택으로 바뀌고 그래가지고 좀 빠듯하게 듣긴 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과사에서 상담받는 게 진짜 좋더라고. 너 상담 받아봤어?
어 그냥 교수님하고만 잠깐 잠깐.
아, 근데 조교님한테 상담 받으면 이제 조교님이 그 커리큘럼 뽑아가지고 뭐 이거 이거 들으셔야 되고 이 학점 남으셨고 뭐 이런 걸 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졸업하기 일 년 전쯤부터는 계속 가가지고 내가 뭐가 남았는지 이런 걸 확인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우리는 아무래도 문과 계열이다 보니까 뭐 실험이랑 실습보다는 이론 중심의 수업이 많잖아. 나는 일 학년 때부터 뭐 학생회 활동이나 아니면 이것저것 대학생활 즐기느라고 평소에 공부해야지? 아니면은 뭐 수업 시간에 끝나고 바로바로 정리하자 라고 항상 다짐은 했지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는 사실.
아이고, 이러니까 문제인 거야.
너도 이런 경험 있지 않아?
나도 근데 사실 중간고사 끝나면은 그냥 기말고사 살짝 계획 세우고 기말고사 때는 이제 다음 중간고사 계획 세우고 이러면서 제대로 막 계획을 세우고서 했다는 경험은 없는 것 같아.
맞아. 맨날 다음 시험 때 조진다 <laughs> 이러고 결국 조져지는 건 나이기도 하지. 어, 근데 나는 진짜 최소 시험 이 주 전부터는 진짜 밤새서 도서관 가가지고 공부를 진짜 딱 잡고 열심히 했더니 엄청 크게 망하거나 그랬던 시험은 없었던 것 같아. 아무래도 또 우리 학교 도서관이 이십사 시간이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 이십사 시간 도서관을 이용했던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
맞아, 시험 벼락치기지. 근데 이제 우리 사회과학 계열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전공시험을 논술시험으로 많이 보잖아. 그래가지고 간단한 이론에다가 여러 가지 사례를 접목했던 그런 시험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 이러니까 평소에 신문이나 뉴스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은 이렇게 사례를 접목해가지고 쓸 수 있는 경우가 많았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근데 또 이제 전공 과목 말고도 교양 과목에 대해서 궁금할 수도 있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되게 교양 과목을 뭔가 시험을 쳐서 학점을 받는 수업보다는 나는 팀플을 하면서 되게 과제도 수행해보고 이런 이런저런 활동들을 해보면서 하는 활동들이 나한테는 성적도 더 잘 나오고 어, 내 성격에도 더 잘 맞았거든. 근데 또 팀플 하면 또 안 좋은 그런 썰들이 많이 있잖아.
음.
그래가지고 확실히 팀 어떤 팀을 만나느냐도 되게 중요하고 또 내가 그 팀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또 이제 팀플이라고 해서 다 같이 수강 신청을 해서 들어갔는데 이게 랜덤으로 팀을 섞는다던가 그런 경우가 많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너가 말한 것처럼 거기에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가 교양 과목의 성적을 좌우하는 것 같아.
그냥 공부하는 거든 팀플이든 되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자기 성격에 맞는 거 찾다 보면은 팀플이 괜찮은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독강 그런 게 괜찮은 사람들이 또 나뉘게 될 거야.
그럼 팀플 독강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
우리 둘 다 잘 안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되나. 동방에서 많이 자고 그랬죠, 시험 기간에.
그럼 동방에서 많이 자고, 나는 일 학년 때는 진짜 약간 내가 왜 고등학생 때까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왔는데 왜 하- 대학교 와서까지 공부를 하느냐, 청춘 즐겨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많이 놀았는데 <laughs> 이제 이, 삼 학년 때 그걸 복구하기 위해서 뭐 학교에 캐리어 끌고 와가지고 그마저도 이제 시험 기간에만 공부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많이 숙식을 해결했지.
나도 노는 맛을 뒤늦게 알아가지고 진짜 한 이 학년 때부터 성적을 좀 많이 낮아졌던 것 같아.
그래도 되게 추억 쌓기는 좋잖아. 밤샐 때 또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술 마시고 공부하고 굳이 학교에서 공부 안 하지.
야식 먹으면서 <laughs> 놀고 그 재미 없으면 학교에 없지. 아니, 그것 때문에 핑계 대면서 학교 와서 놀긴 했어요.
그것도 맞아. 부모님한테 공부한다고 핑계대고 학교 와가지고 밤새 놀고 시험 보고.
George.
음.
근데 그것도 다 진짜 추억이고 어차피 다 복구할 수 있으니까 웬만한 큼만 해야지 그래도.
맞아.
<laughs>
사실 꽌타처럼 할 거면 고등학생 때처럼 공부하면 돼요. 이거 진짜 적당히 놀기도 하면서 시험 기간에 바짝 하면서.
불가능.
근데 그래도 출석이랑 과제랑 그런 것만 꾸준히 해도 시험 기간에 어느 정도 공부하면 따라갈 수 있으니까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그리고 나는 이제 수업을 너무 못 따라가는 것처럼 보였는지 우리 교수님이 강제로 나를 스터디 그룹에 <laughs> 넣으시더라고. 그래서 정말 그 우등생들과 함께 스터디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공간 관리 시스템이라고 포털에 그 카테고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직접 세미나실이나 스터디룸 같은 거 예약을 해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더라고.
아,
그래서 뭐 나는 도서관에서 도서관 스터디룸을 빌렸는데 복지회관에도 있고 이십칠 호관, 이십팔 호관에도 스터디룸이 있고 그 미유 카페에서도 스터디룸에서 공부를 할 수 있더라고. 가봤니 너?
가봤죠. 아니, 안 가봤는데.
근데 거기 내가 나는 이게 겉에서 보기만 했는데 되게 넓고 쾌적하더라고. 근데 다 스터디룸이 음, 공부하기 괜찮은 것 같아. 팀플하기도 괜찮고.
아니, 카페가 건물별로 많고 하니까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도 많고.
맞아. 자기 취향 따라서.
이제 우리가 또 사회과학 계열이잖아. 사회과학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레포트 시험 보는 게 많다 보니까 거기에서 꿀팁 하나 더 말해주고 싶은 게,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제 이론만 주구장창 쓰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건 또 외우기도 힘들고 손도 아프고 근데 점수도 안 나오고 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론 과목은 이제 최대한 중요한 것들만 외워놓고 다른 것들은 이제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상들, 뭐 이제 뉴스에 나온다던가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 이런 것들이랑 접목해가지고 레포트를 쓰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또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소에 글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레포트 실력이 쭉쭉쭉 늘기도 했어가지고 사회과학 친구들은 그렇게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또 전공 에이플이 또 오시잖니.
나는 뭐 레포트 꿀팁 같은 거는 따로 없고 그냥 뭐 이렇게 레포트 과제를 받으면 주제 같은 게 있잖아.
음,
그럼 그 주제를 이제 자리에 딱 앉아서 아, 생각해야지 라고 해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되게 의도적으로 이런 생각들을 엄청 자주자주 하는 것 같아.
음,
그렇게 자주자주 생각을 하다 보면 어, 뭔가 생각나는 것도 더 많고 마지막에 대해서는 선택의 폭이 또 넓어지더라고.
음.
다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은 더 편하게 레포트 쓸 수 있을 거야.